Welcome to the my house. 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튼 오늘은 마을 같은 걸 찾아서 어, 거기서 곡식을 좀 약탈해 가야겠어요. 이곳에. 제가 어제 유, 밤새도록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주민마을에서 얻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민마을을 찾는 그런 걸 해볼 거예요. 일단은 도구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여행을 떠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도구 흘리면 그거 찾으러 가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거 밑에 있는 연두색 바가 이거 경험치래요. 그래가지고 이 경험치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되도록 뭘 하지 않... 좀 말 잡으면 안 돼요. 말 잡으면 경험치가 막 쏟아져 나오는데 어 왠지는 모르겠어요. 이곳에 한번 마을을 찾아봅시다. 근데 마을 찾는 게 진짜 어렵다고 하던데. 아, 내가 마을을 찾을 수 있을까? 음. 어, 뭐야, 이거 동굴 아니야, 이거? 어, 일단 지금 동굴 신경 쓸 때가 아니야. 마을을 찾아야 한다고, 마을을. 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컨디션이 안 좋지? 아무튼 컨디션은 안 좋아도 게임은 해야지. 아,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뭔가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엥! 진짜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흙 캐면 다행히 경험치가 안 나오네. 경험치 아까우니까 다시 주우러 가야 된단 말이야, 이곳에. 그럼 이것도 여기 이렇게 쫙 설치해놓고. 이, 그리고 이거 잔디 블록을 그, 그 잔디 블록을 만드는 방법이 흙에, 아니, 흙을 그냥 설치하면 그냥 자연으로 자라나대요. 다들 아는 사실이겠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째 꽃이다. 가끔 철골렘 죽이면 꽃 나오고 철 나오고 하던데. 그럼 그 마을에는 혹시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마을에 철골렘이 있나요? 제가 보는 영상은 철골렘이 있었는데 그 철골렘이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 다 나오나요? 아니면은 안 나오는 데도 있나요? 아, 저 진짜 궁금합니다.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잘 몰라서요. 오, 뭐야 이거. 음. 아무튼 주민마을 찾기로 했는데 왜 뭔가 딴 길로 새는 것 같은데? 주민마을이 보통 어디쯤에 있나요? 음. 어? 저건가? 아, 흙이네. 난 여기서 돼지 좀 잡아가야겠다.
야, 죽어라! 헤헤, 난 근접 공격을 아주 잘한다고. 왜 안 죽는 거 같지? 어, 오케이. 어? 누구지? 아, 얘도 돼지네. 근데 얘 왜 이렇게 작냐? 이거 키가 작네. 나처럼. 아, <laughs> 아, 저는 사실 키가 엄청 커요. 저. 아, 네. 당연히 엄청 크죠. 저 반에서 키가 일 등이라고요. 뒤에서. 아예. <laughs> 아무튼 자, 돼지를 빨리 잡아봅시다. 어? 어? 이게 왜 안 잡히냐 이거. 어, 잠깐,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 이 녀석. 설마 이게 애기 돼지인가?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크지? 대두네, 대두. <gasps> 뭐야 이거 폭포네? 완전 와. 어, 뭐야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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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광석이다. 아, 근데 어떻게 내려가지? 자, 한번 유튜브에 그 잘 내려가는 방법 좀 찾아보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이 뭐야. 자, 에이 뭐야 이거. 안 끄자. <laughs> 아마도 음 다시 찾아보고 올게요. 어, 찾아보고 왔습니다. 자, 찾아보니까 이걸 그 여기 물이 흐르잖아요. 이 물로 내려가면 안 다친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인지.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 철은 철, 철을 얻기 위해서는 돌이 필요하다는데 일단 돌을 캐려면 나무가 필요하다는데 일단 나무부터 먼저 캐줍시다. 나무 곡괭이로 돌을 캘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이걸로, 에이 뭐야, 이렇게 안 집혀. 누르고 이렇게 한 손개로 펀치로 이렇게 쪼개버린 다음에 제작대를 놓고 여기 이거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가 더 필요하겠네요. 아, 빨리빨리 나와라. 벌써 지금 밤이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철만 캐고 그냥 빨리 집에 돌아갑시다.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은 막대기가 나오고 곡괭이를 만든 다음에 제작대는 그냥 놓고 가고 <laughs> 저 철을 캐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돌을 먼저 캐, 캐줍시다. 아, 돌아. 그래. 어, 석기시대 뭐야. 아, 난 석기시대 아니라고. 나 앵무시대야, 앵무시대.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사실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앵무시대라는 거 원래 없어요. 원래 없는 줄 알았다고요? 으, 안 돼. 아, 앵무시대 있었으면 진짜 천국인데. 아니에요? 자, 아무튼 이 물이 고인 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쪽으로. 오, 잠깐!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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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 잠깐만! 어, 물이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나봐요. 일단 잡시다. 음. 이렇게 물만 마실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물이 꽤 좋은 역할을 하나봐요. 아, 이거 이거 비눗방울 이거 다는 것도 역할이긴 한데 이건 좋은 역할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저거 옛날부터 신경 쓰이는데 저거 대나무가? 네, 대나무가 왜 물에서 자라지? 대나무? 마크는 현실성이 없으니까. 이게 뭐지? 사탕수수? 이게 사탕수수라고? 사탕수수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 음, 일단 사탕수수는 먹을 수 있을까? 안 먹을래? 근데 왜 물가에서 자라지? 아, 잠깐, 자라는 거면 혹시 이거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놓고 키울 수 있을까? 하나는 가져가서 실험해봐야지. 만들 수 있는 게 뭐야 이거? 설탕? 오! 아! 잠깐! 아, 잠깐, 나, 나 다시 바꿀래. 환불해주세요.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사기꾼이네 이거. 환불을 안 해줘? 캐벌에, 아이, 제작대는 좀, 제작대는 캐면 안 돼요. 제작대는 아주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 설탕, 아, 진짜 어떡하지 이거. 아, 이 설탕으로 뭘 만들 수 있는 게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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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케이크는 많이 먹을 수 있겠지? 배고픔도 많이 찰 거야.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오, 케이크! 하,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우유양동이라고? 이 밀, 밀은 어떻게 해서 키울 수 있고, 이거는 재배한 거, 달걀, 그냥 닭 죽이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닭 죽이면 안 돼. 내 동족이야. 종은 달라도 같은 새라고. 조류, 조류 거야, 조류 거야. 아, 오늘 건, 검도관장님이 빨리 오라고 했는데. 음, 안 되겠다. 일단은 먼저 밀부터 키워야겠다. 케이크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주민마을에 갈 때 케이크를 돈으로 내고 공짜로 살아야겠다.
빨리빨리. 일단은 밀부터 어떻게 키우는지. 혹시 이거, 이거 부시면은 나오는 씨앗을 심는 건가? 밀 씨앗. 아, 그러니까 이거 아까 설탕 안 떴나? 아무튼 내가 그때 못 봤지? 어디갔어? 뭐 왜 안 나오지 이거? 설마 이거 운이 좋은 사람한테만 나타난다는? 어, 운이 좋네. 근데 이, 이건 밀이 아닌데 어떻게 밀 씨앗이 나오는 걸까? 이거 진짜 현실성이. 아, 괜찮아. 재밌으면 됐지. 안 죽어. 어. 그리고 버리, 버리네. 꿀 얻을 수 있나? 안녕? 귀여운데? 어디 갔어? 음, 근데 오, 뭐야 이거? 벌집인가 이거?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들어왔어. 그럼 이거 부시면은, 아니다. <laughs> 부시면은 쏘여서 죽을 것 같아. 마크는 현실성하고 관련이 거의 없으니까 이건 그냥 벌이 엄, 엄청나게 세가지고 그냥 한 번 맞아서 죽을 것 같아 이건. 음. 음, 근데 왜 계속 볼 때마다 뭔가 때리고 싶게 생겼지? 뭐야, 이 밀을 좋아하는 건가? 어, 뭐야? 응? 어? 순간이동 되는데? 어, 뭐야? 저 방금, 방금, 어? 탔어? 인생의 동반자. 오, 탔다! 오, 탔다! 어, 일단 내려졌어. 오! 드디어 나의 친구가 생겼군. 멀티플레이 안 해도 돼. 싱글플레이로도 이렇게 인생의 동반자라는 친구를 만날 수 있어. 음, 근데 친해지니까 뭔가 좀 귀엽게 생겼네. 얘는 약간 때리고 싶어. 근데 때리면 경험치 나오는데. 아, 지금은 경험치 얻어도 되지. 아무튼 내가 밀씨앗을 심어야 되니까 이쪽에다 심어도 되겠네. 근데 원래 밀 모래사장에서 안 자라는데. 괜찮아, 뭐 마크는 현실성과 관련이 없으니까 잘 자라겠지. 마크가 그런 것까지 뭐 구현해 놓진 않았겠지? 그치 그치, 심어지지. 네? 뭐야, 일단 이걸 구현해 놓는다고? 어, 설마 이쪽에다 심어지나? 어? 안 심어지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음, 아, 쇠스랑 같은 거 만들어야 되나? 아, 쇠스랑 만들어야 되는구나. 쇠스랑, 쇠스랑. 쇠스랑으로 일단 밭을 갈고 심으면 되겠지? 그럼, 어, 일단 제작대가 저기 있으니까 제작대에 가가지고 쇠스랑을 만들 수 있는지 물어봅시다. 빨리 빨리.
어, 전화 오겠다. 음, 아, 여기를. <laughs> 여기서 새, 에? 괭이? 음, 괭이도 농사에 쓰는 거 아닌가요? 그럼 일단은, 어, 저 검도관장님한테 전화 왔다. 아, 잠깐만요. 네, 다시 복귀했습니다. 네, 검도관장님이 약간 늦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한 이십 분? 지금이 네 시 십 몇 분이니까 정확하게 알려줄 순 없어요. 이십 분 정도에 오신다고 하니까 지금 빨리 해야겠네요. 아, 자, 괭이가, 어, 이, 이거네, 이거. 좋았어. 여기, 여기는 나무니까 가자. 에? 뭐야? 혹시 이쪽에 갈리? <gasps> 뭐야, 이거 이쪽에 갈리네? 오, 이것도 갈린다. 오, 이것도. 오, 이것도. 와, 이것도. 와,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그렇군. 일단은 밀씨앗을 여기다 심고 밟아, 밟아줘야지. 에? 뭐야, 이거. 진짜 현실성하고 관련 없는 거 맞는데? 아니, 원래 이거 밟아줘야지 잘 자라는 거 아니야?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근데 이거 왜 계속 흙으로 바뀌지? <gasps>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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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니겠지 진짜. 이거는 이거는 조금 그래. 이건 좀 혹시 진짜 물에라, 물이랑 가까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이건 진짜 아, 진, 진짜 이건 좀 아닌데. 이건 좀 아니겠지? 일단은 될 수도 있으니까 해봅시다. 일단 개인용 정수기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뭐야 이거? 슉. 아, 진짜 아니겠지? 나 근데 왜 이렇게 진짜 진짜 걸려? <laughs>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래, 메말라라 메말라라 메말라라. 그치? 아니지? 아, 아, 그치. 일단 심어보자. 아니겠지 진짜? 내가 아무 말 안 하니까 재미가 없네. 그러면 가서 물고기나 오징어로도 사냥해봐야겠다. 오징어, 오징어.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고기를 내놔라. 농사도구로. 어? 아, 안 갈리지. 그치? 어? 어디야? 여기 있다. 오징어 고기. 오징어 고기. 오! 물 밖으로 꺼내, 꺼내서 익, 아니, 질식사 시켜야지. 음, 근데 왜 오늘따라 물고기가 더 먹고 싶지? 아, 저기 진, 진짜, 진짜 물고기 먹고 싶은데?
아, 맞다. 저 그리고 오늘 방학식이요. 축하해주세요. 저 드디어 방학이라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나무 판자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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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졌? 아, 왜 졌는 거? 아, 진짜 설마 했는데 진짜 어! 진짜 현실성이 어떻게 된 거야, 진짜. 갑자기 좋았다가 안 좋아졌다가 현실성이 약간 헷갈리네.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재밌으니까 됐지. 오, 전, 저 뭐야? 설마 돌고래? 오! 돌고래다. 고래돌. 어, 전. 오! 어, 근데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졌지? 오, 뭐야? 물속에서 갑자기 빨라졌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오, 뭐야? 돌고래한테 가니까 갑자기 빨라졌어. 오! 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에? 왜 갑자기 늘어졌지? 설마 고, 돌고래가 힘을 주는 건가? 음, 때리려고 했는데 안, 안, 안 됐네. 음, 돌고래, 돌고래. 근데 이건 뭐지? 어, 잠깐만, 올라가야 돼. 후, 뭐야, 갑자기 왜 비 내려? 난 비 내릴 때 이, 이런 데서 놀면 안 되는데, 물, 아, 여기 강 아니지? 바, 바다지? 저기 수평선 보이는 거 맞, 맞네. 그럼 여긴 전망 좋은 집이니까, 음, 여기다가 나중에 여기 여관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한테 어, 이거 여관 신장개업이라고 뭐 이래가지고 어, 여기 다 몰려들게 한 다음에 음, 좀 싸게 이십만 원 정도 받아야겠다. 한 시간마다 이십만 원. 아, 이건 내가 너무 심했나? 한 시간, 한 시간마다 그러면 십만 원? 아, 나 너무, 나 너무 착한데? 일단 만들 수 있는 거는 좋은 게, 어? 가죽 모자, 방어, 자작나무 표지판. 이게 뭐야? 콘크리트 가루? 오, 설마 이거 콘크리트 만드는 건가? 나중에 해봐야지. 모닥불. 아, 이거 있으면 더 밝게 빛날 텐데. 석탄? 뭐야? 왜 석탄이랑 숯이랑 번갈아 가는 거야? 아, 둘 다 할 수 있다는 건가? 초. 어, 벌집 조각? 어, 잠깐만. 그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일단 늦었으니까 자고. 앵무새. 오.
오늘은 내가 너무 농사를 많이 한 것 같아. 농사에 대해서 많이 알고 그런 시간이었어. 이대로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좀 씨앗을 더 많이 심어놔야지. 음, 뭐 없나? 아, 맞다. 지금 나 배고픔 이거 채워야 되니까 죽자. 밤에서 놀아야지. 에? 근데 이건 뭐지? 콘크리트인가? 뭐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 돌인가? 흙소리 나는데 근데. 어. 에? 자갈? 자갈이 뭐지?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맞다. 나 죽기로 했지? 괜찮아. 뭐 자갈은 많을 거야. 일단은 이렇게 죽어버리기. 리스폰. 타이틀 화면이 뭐지? 아유, 아유, 아니죠. 리스폰 해야죠. 어. 어? 참나무 묘목? 씨앗? 씨앗이랑 묘목이 있, 있었네? 아니, 씨앗은 있었고 묘목이 혹시 나무 키우는 거겠지? 이게 나무 안 키우는 거면 나 이거 마인크래프트 말고 로블록스 해야겠다. 이거 나무 키우는 거 아니면 진짜 로블록스, 로블록스 깔아가지고 친구들하고 신나게 해야겠다. 마인크래프트 앱 보는 앞에서. 내가 로블록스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 오, 역시 그치 그치. 내가 로블록스 하면 안 돼. <laughs> 마인크래프트가 더 재밌어. 오, 오늘은 나무랑 사탕수수 밀을 길러봤습니다. 앵무새. 다음에는 더 신기한 식물, 아니, 다음엔 더 신기한, 아니, 재밌는 스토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앵무새!